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날에 저의 독서가 잘 되지 않았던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 생각해보고 정리한 부분들을 공유할까 합니다. 물론 지금도 많이 서툴고 배워가는 그런 단계이지만 이런 것들을 조금 빨리 깨우쳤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아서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는 마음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요, 독서를 일처럼 했다입니다. 저는 하루의 대부분을 직장에서 보내다 보니 독서라는 행위의 접근 자체가 장르를 불문하고 일과 연관된 또는 자기계발, 리더십 관련한 이런 류의 책들을 많이 봐야 하는 상황이 자주 있어요. 그러다 보니 누군가가 추천해준 책을 읽는다거나 최근에 나온 유명한 책들을 봐야 한다거나 직장인 분들과 독서 클럽을 한다거나 등의 저의 의지와 상관없이 시간과 장르, 내용 모든 것에 쫓겨가듯 떠밀려 독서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정도로 독서하는 게 어딥니까? 그렇죠? 나름 그래도 잘하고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 이런 류의 독서는 대부분 금방 금방 잊혀지거나 뭔가 온전하게 제가 받아들이고 기억할 수 있는 그런 독서가 되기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책을 읽고 난 뒤에 성취감보다 일을 하나 끝내서 후련한 느낌이 더 강해서 어떨 때는 억지로 읽어야 하는 경우도 종종 있다 보니까 집중이라는 것 자체를 할 수가 없었던 거죠. 예를 들어 이야기하자면 요즘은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정말 하루하루 책에 빠져서 살고 있거든요. 영상을 만들면서 편집을 하던, 자기 전에 책을 읽던, 어떻게든 시간을 쪼개서라도 제가 좋아하는 일이니까 계속 하게 되고 만족도가 높은 거죠. 어떨 때는 새벽까지 책을 보거나 영상을 만들 때 몸은 피곤해도 너무너무 재미있고 좋은 거예요. 역시 사람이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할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제가 정말 하고 싶은 독서, 그런 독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두 번째는 장르에 대한 선입견이 강했다입니다. 최근 저의 채널만 보더라도 소설과 관련한 책 소개와 후기를 여러 개 올리고 있는데요. 저는 소설이 그냥 한 번 읽고 마는 그런 류의 쓸데없는 이야기라고 사실 생각했거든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데 자기가 좋아하는 장르와 스타일만 잘 고려한다면 일반적인 자기계발 서적과 인문학 책에서 얻는 인사이트보다 훨씬 더 얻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소설 같은 경우 제가 느끼는 가장 큰 매력이 읽는 이에 따라 받아들이고 상상하고 해석하는 부분이 많이 열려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답이 정해져 있는 인생의 백서와도 같은 자기계발 책들과는 많이 다른 부분인 것 같아요. 소설을 예로 들었지만 에세이, 시, 산문집, 자서전 등등등 책이라는 것이 나에게 가르침을 주는 건 유명하고 위대한 성인들이나 성공한 삶을 살아본 타인의 이야기만 유효하다. 이런 선입견을 버려야 하는 것 같아요. 경우에 따라 표지에 있는 그림과 글귀만 봐도 깨달음을 주는 그런 책도 있더라고요.
책은 영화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내가 하나의 방향만 정해놓고 그렇게 하는 독서는 실패할 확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요즘 다양한 책들을 제가 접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는요. 얇은 책은 돈이 아까워서 관심조차 가지지 않았다 입니다. 두 번째 내용과 조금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최근 클레어 키건의 소설 두 권을 접하면서 제가 정말 많이 깨달은 부분인데요. 그중 하나가 책의 내용과 두께는 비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정말 방대한 서사와 스토리를 짧은 100페이지 남짓한 책에 압축하고 또 함축해서 만들어진 그런 작품들을 경험하고 나니까 정말 제가 여태 왜 이런 책을 안 읽었지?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확실히 두꺼운 책보다 얇은 책들이 읽어도 한 번씩은 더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부담이 없어서. 그래서 바보같이 앞으로는 책을 두께와 가격을 보고 <laughs> 고르지 않는다는 것을 좀 깨닫게 되었습니다. 네, 네 번째는요. 책을 읽을 때 좋은 구절, 좋은 단어에만 집중해서 그것만 익히려고 했다입니다. 물론 이 부분도 독서의 학습 효과 중에서 괜찮은 방법의 하나이지만 생각해 보세요. 2시간짜리 영화가 있는데 바빠서 중요한 포인트만 찍어서 봤다면 완전히 그 영화를 다 본 사람하고 느껴지는 포인트가 같을까요? 저는 책을 사는 과정에서 이미 제가 지출이 발생했고 그 지출이 아깝지 않기 위해서 꼭 그 책에서 무엇인가를 남겨야만 제대로 책을 읽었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정말 바보 같죠. 이런 방식이 결국엔 그 책의 성향과 팩트는 이해할 수 있다고 쳐도 그 작가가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이 책이 탄생했는지, 독자에게 무엇을 전달하려고 하는지, 책이라는 것 그 본연의 의미를 알지 못한 채 집안의 장식품으로 남을 확률이 높다고 느껴졌습니다. 요즘은 그래서 작가의 소개, 서평, 프롤로그, 목차 등등등 골고루 책 자체를 저에게 온전히 담으려고 애쓰고 있고 또 이런 걸 의식하다 보니 실제로 그렇게 잘 지켜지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입니다. 이 부분은 조금 다른 분들과 생각이 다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책을 매번 사는 게 부담스러워서 전자책을 위주로 읽으려고 했다입니다. 전자책을 읽는 게 나쁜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어요. 요즘처럼 미니멀 라이프 시대에 책도 간편하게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볼 수 있고 참 좋긴 한데 저도 매번 책을 사고 집에 둘 곳도 없는데 그런 것들이 부담스러워서 전자책이나 구독 서비스를 좀 이용해 봤어요. 근데 제가 1년을 써보고 느낀 점이 책은 언제든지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데 책장을 넘기면서 보는 그런 책들과는 좀 상징적으로 다른 것 같아요. 체감적으로도요.
그래서 아무 책이나 재밌어 보이면 막 눌러보고 읽다 말고 또 다른 책을 골라보고 그러다 보니 온라인 서재에 담긴 책만 수백 권이 넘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뭔가 책을 사서 읽으면 그 책을 하나하나 넘기면서 보고 집에 소장도 하고 그러니까 그냥 한번 읽고 재미없다고 버리진 않잖아요. 물론 지금은 그렇게 활용하고 있지는 않지만 과거에 저는 온라인 책을 막 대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책은 많이 읽었는데 정작 이 책을 내가 읽었던가? 무슨 내용이었지? 이런 착오도 많았고 정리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책과 전자책을 골고루 사용하고 있어서 밸런스 있게 잘 활용하고 있어요. 내가 사고 싶은 책이 있을 때 예를 들어 밀리의 서재나 온라인 이북 같은 것들을 미리 보기를 눌러서 이 책이 어떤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참고 정도, 체험판 정도로 읽어볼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거든요. 이게 은근히 돈을 많이 아낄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과거 저의 독서가 잘 되지 않았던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지금이라도 이런 부분들을 정리하고 깨우친 점이 저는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몇 개월, 몇 년 후 저는 또 다른 것을 깨우쳐서 한층 더 성장해 있을 거라는 기대가 벌써 들고요. 책 읽기에는 정해진 방법이 없으니 여러분들도 곰곰이 어떤 독서가 내가 집중해서 정말 재미있게 취미처럼 할 수 있지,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뜻밖의 시너지를 얻을 수 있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